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텔콘 알에프제약 일간 텔콘, 텔콘 데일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노가리 시간입니다. 오늘 사실은 생방송을 좀 하려고 했는데 뉴스 제가 이제 두 가지 종목을 하고 있죠. 그 두 가지 종목 중에 텔콘 제외하고 한 종목이 뉴스거리가 좀 있어서 그거 업데이트를 하느라, 업데이트 관련 방송을 하느라 좀 <clears throat> 생방송보다는 이게 좀 괜찮겠다 싶어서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전단지 알바 마지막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대금도 받고 해서, 알바 대금도 받고 해서 에어컨 희망온도를 1도를 낮췄습니다. 태풍이 오긴 하는데 집이 너무 습해서 창문을 열 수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좀 더 일간 기온이 좀 낮아질 때까지, 그때까지는 창문을 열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 동네가 좀 시끄러워요. 오토바이가 많이 다녀가지고. 제가 어제 방송 제목이 뭐였죠? 그거였죠. 렌질루맙 관련해서 방송을 했었고 상당히 격앙된 목소리로 끝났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이렇게 이 뉴스가 빵빵 터지면서 회사에서 잘 이용하면 상한가 바로 갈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 말씀을 드렸는데 못 갔습니다. 항상 이런 식입니다. <laughs> 근데 누가 봐도 파급력이 있지 않나요? 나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모르겠어. 양치기 소년 된 것 같아요. 양치기 소년. 짜증나 죽겠어요. 진짜 하루 종일. 이거 보면 짜증나고. 근데 어쨌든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이 그래도 좀 오전에 막 오르길래 그래도 좀 기분이 좋다가 오늘 2%가 좀 오르면서 거의 제 평단 언저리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제 평단에서 파란불, 빨간불, 파란불, 파란불, 빨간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때만 해도 작살났었죠. 플러스 수익률 엄청 났었어요. 근데 그때 팔 거였으면 그때 막 팔고 사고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제 성격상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은 제 성격은 진짜 요렇게 막 할 때 사고 요렇게 막 할 때 팔아요. 오늘도 보세요. 상한가 갈 것 같았다고 했는데 안 갔잖아요. 그러면은 나 같으면 만약에 뭐 요때나 샀겠죠. 사서 가는데 안 팔고 뭐 한 요때쯤 팔고 뭐 이런 식으로 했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 성격에 맞게 하는 게 좋고요. 제 성격은 그래요. 그냥 진득하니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조용할 때 샀다가 이렇게 떠들썩할 때 파는 게 맞습니다. 꼭 그 꼭지점에는 못 팔죠, 당연히. <clears throat> 어쨌든 보시면은 오늘 고가가 5,910원이에요. 이때만 해도 저는 쭉쭉 날아갈 줄 알았어요. 신기한 점이 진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두 종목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좀 비슷하게 움직여요, 항상. 얘가 오를 때 얘도 오르고 파란불일 때 둘 다 파란불이고 좀 그런 식으로 지금 움직여요. 신기하더라고. 그래서 바이오주들이 이렇게 막 있으면 얘네들을 막 건드렸다가 그 다음 빠지고, 얘네들 막 건드렸다가 빠지고, 얘네들 막 건드렸다가 빠지고 뭐 그러는 게 아닌가. 어떤 보이지 않는 손이 그런 뭐 생각, 말도 안 되는 생각도 들고 또 그게 맞을 수도 있죠. 개인 투자자들은 모르죠. 뭐 평생 죽을 때까지 모를 것 같아요. 내가 그 <laughs> 어떤 세력이 있는지 뭐 그런 거는. <clears throat> 근데 보이지 않는 건 저는 안 믿을 겁니다. 거래원도 보시면은 뭐 이렇고요. 렌질루맙 관련해서는 어쨌든 렌질루맙이 허상은 아니잖아요. 렌질루맙은 허상이 아닙니다. 지금 비보존 오피란제린에 비하면 훨씬 빠른 시간 내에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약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비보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피란제린 얼른 얘네들이 뭔가를 해야 비보존 스스로도 이렇게 우뚝 설 수가 있을 텐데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미뤄서 좋을 거 하나도 없거든요. 대표님도. 근데 모르겠어요. 무슨 속인지. 루미 마이크로 티나잖아? 화장품도 만들려면 모르겠어. 오피란제린 왜 다른 거에 지금 계속 신경을 쓰고 있는 건지 참 웃깁니다. 사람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잠시만요. 뭐가 또 떴나요? Imagine us today that Durant Chief CEO Will present company overviews and business updates at the following upcoming investor conference. 앞으로 있을 투자자 컨퍼런스에서, 이 다음에 관련된 컨퍼런스에서 이런 사람들이, 휴머니젠에 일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present를 한답니다. 회사의 전반적인 사항과 사업 업데이트를. 9월 3일 Thursday, 목요일 오후 2시 20분. 이거 미국 시간이겠죠? 9월 3일이니까 내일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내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지나서 새벽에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Bears 2020 Global Healthcare Conference at 9월, 마찬가지, 이건 9월 9일 수요일, 9월 9일 지나고 나서 새벽이겠죠. 우리나라 말로는. 그리고 9월 16일, 9월 26일, 23일, 7일, 9일, 일주일 간격으로 하네요. 2, 3, 16, 2, 3, 2, 3, 16, 9 이렇게 수, 수, 수 하고 이번 주에만 9월 3일 날 한다, 내일 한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3, 9, 16, 23, 3, 9, 16, 23. 회사의 전반적인 거에 관한 업데이트를 한답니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제가 가진 자료의 업데이트는 안 하겠습니다. 별로 무슨 얘기를 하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을 얘기하면 그때 뜨겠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휴머니젠 관련해서는 뭔가 상당히 긴박하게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미국에서도 치료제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 중국은 지금 벌써 그 초등학생들 등교시켜버렸죠. 3억 명인, 3억, 3억인가? 6억 아니죠? 3억이죠. 초딩들 이렇게 등교시키고 있어요. 미국은 치료제에 올인하고 있잖아요. 치료제랑 백신에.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막아버리면 돼요. 너네 여기 나 밖으로 나오지 마. 뭐 때문에? 사회의 이익 때문이야. 사회주의니까. 개인보다 사회를 우선시하니까. 미국은 그렇게 못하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치료제랑 백신에 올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러시아 같은 경우에도 이미 백신 뭐 만들었다고 자기 스스로 FDA 임상 안 믿고 그냥 막 투여하겠다 막 그런 식으로 해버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런 식으로 해버리니까 미국은 제 생각에는 9월 넘을 때까지 뭔가 이렇게 나아지는 어떤 그런 게 없으면, 개발 단계에 대한 그런 것들이 없으면 중국이랑 러시아에 비해 뒤처진다, 뭐 그렇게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9월 달에 뭐 당연히 치료제가 바로 출시되거나 뭐 그러진 않겠죠. 근데 얘들 엄청 급하게 지금 뭔가를 해야 돼요. 이뤄내야 됩니다. 만들어내야 되고요. 트럼프 눈 돌아가기 직전입니다. <laughs> 저도 사실 요새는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주식이 오르면 상당히 기분이 좋아요. 얼른 좀 쫙쫙 올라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9월 3일 이제 목요일, 금요일 이번 주도 이틀 남았는데 그래도 오늘 이렇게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양봉으로 끝났으니까 얼른 좀 제자리 좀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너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주식 코스닥 지수가 지금 얼마가 오르고 있는데 개또라이같이 짜증나 죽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신규 매수를 이제 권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5,500원 위에서는 저는 죽어도 안 살 겁니다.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말 듣고 샀다는 둥 그런 말씀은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꿀벌 스토리였습니다. 오늘 밤 편한 밤 되시고 가족분들과 즐겁게 대화 많이 하시다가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